야, 뭐야. 전판 야스오인데? 혼내줄게 야스오야. 전판에 왜 진지 알아? 너 때문이야.
적에게 당했습니다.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그나이트!
퍼스트 블러드.
이거 뭐야? 얘 뭐야? 야스오 이 새끼야! 니 때문이야. 쓰레기 새끼. 내가 스펠이 없어서 사일러스 큐 못 잡아. 근데 이게 집, 집 안 가면 손해야. 집을 찌, 안전하게 찍었어 이득인데 지금까진 손해예요. 오히려 이렇게 먹은 게 손해임. 스펠 다 써가지고. 오마이 갓김치인데?
적을
Nice! Oh my god? Oh my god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발 내가 먹어야 돼. 그렇지 기모찌. 로아의 상놈의 새끼야. <laughs> 왜? 아, 내 라인 개망했다. 여기도 망했다. 내가 캐리할게요. 전판에 치욕을 갚아줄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도마 돌면 뒤졌다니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니가 뒤져? 도움 도움. 아이 진짜. 에헤이. 어허.
제압되었습니다.
에라이 개쓰레기 같은 미니언들. 왜 피... 야야 왜 끌어 이 새끼야! <laughs> 너 궁 없구나. 파이크 궁인 줄 알고 일부러 피 빼준 건데. 도리. 아 진짜 힐 개 같은. 어우. 뭐야 이거. 잠깐만 뭐야. 앨리스 캠퍼스 이거 뭐야? 버그인가? 열심히 갱 다녔다는 뜻이네요.
아, 아, 막아줘! 맞아줘! 아!
적을 처치.
뭐지? 다른 애들에 비해
학살
많이 한 편은 아닙니다.
적을 처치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야, 나 이거, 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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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엉덩이 쳐야 돼! 전판 미드 잘못 내가 말했잖아. 야스오 딜량이 유미보다 낮았다. 결국 범인은 야스오였다. 나는 무죄.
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야, 뭐야! 나 왜 명예 이걸 이렇게 많이 줘? 나 개똥 싸는데? 어? 나 잘하고 있었나봐요.